골로새서 2장 1절로 5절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어떻게 힘쓰는 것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공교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의 규모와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의 굳은 것을 기쁘게 봄이라. 오늘은 제목을요, 그리스도인의 규모라는 제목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규모라는 말은 질서라는 말과 함께 쓸 수 있고, 또 구원받은 사람은 그 질서 있는 삶 가운데 들어갔다. 세상은 자기 위주의 삶을 살기 때문에 질서가 없어요. 그런데 교회 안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수직적인 질서가 있고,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 안에는 수평적인 질서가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처럼 수직과 수평이 만나서 교차하는 곳이 교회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구원받은 사람은 교회 안에 질서 가운데 들어왔다. 이제 그 질서를 잘 순응하고 그 질서에 따라갈 때 우리는 그 안에 부족함이 없고 또 만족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그 내용을 오늘 좀 배워보고, 오늘 꼭 규모를 가져야 될 세 가지. 이것은요, 한번 이루어졌다고 해서요 계속되는 것이 아니고 항상 점검하고 항상 생각하고 또 항상 마음에 두고 자기 자신을 살펴봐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사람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과연 나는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데 이게 짐이냐 은혜냐? 이거는요, 계속적으로 자기에게 질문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요, 집에서 힘든 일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은 교회에 와서 에너지를 공급을 받아야 돼요. 교회는 우리에게 힘을 주는 곳이에요. 병을 고쳐주는 것이고 마음을 위로하는 것이고, 그리고 더 신앙생활을 온전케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곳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힘을 얻어가지고 정말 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위한 삶을 더 잘 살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자, 오늘은요, 구원받은 사람의 규모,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 방향에 대해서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고, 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그러했는지, 그러하지 못했다면 먼저 마음을 정하고 주님께 기도해 보자는 거예요. 사람은요, 이제 마음을 정하기도 전에, 기도하기도 전에 몸이 먼저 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금방 싫증이 나고 금방 잊어버리고 금방 못하게 돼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마음을 정하는 겁니다. 말씀을 들을 때, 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마음을 딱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은 기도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은요, 나에게 주목하고 있어요. 항상 지켜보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말씀을 들을 때요, 자기의 삶을 합리화시키려고 듣지 마시고 말씀을 따라가려고 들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마음을 정하려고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마음을 정했다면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셔요. 주님은 지금 이곳에 와 계십니다. 인생의 마음을 다 하시는 분이 우리를 십자가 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을 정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질서가 있는 거예요. 마음을 정하는 거, 그 다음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다려야 돼. 기다려. 신앙생활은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 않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세워진 교회가 정성교회이기 때문에 정성교회는 예수님 거예요. 우리의 머리가 예수님이니까는요, 우리는 그의 몸이니까는 이 정성교회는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우리 구원받은 형제자매들 거예요. 그래서 형제자매들이 쓸고 닦고 가꾸고 그리고 그 안에서요 생활 잘 하시고 정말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지 않게 규모 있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 집주인의 요구되는 사항이라는 겁니다. 내가 마음을 정할 때, 그리고 내가 뜻을 정할 때 예수님은 내 삶에 가까이 오셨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정말 이 얼굴도 보지 못한 사도 바울이 골로새에게 보낸 편지가 있듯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시마다 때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그 열심을 절대로 귓등으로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마다 결심을 하고 마음을 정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기다리는 시간들을 쭉 갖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 구원받은 사람의 규모라고 할 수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어떤 어려움이 들어왔냐면요, 이 예수님의 재림이 지나갔대요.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하셨는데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승천하셔서 가셨는데 두 번째 부활이 지나갔다라고 하는 많은 거짓 선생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요, 그 말을 듣고 정말 낙심하는 마음이 들겠죠. 나는 기다렸는데 지나가 버렸다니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거죠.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이요, 실망하는 마음, 낙심하는 마음, 그리고 정말 예수님을 믿었던 그 마음이 허물어지는 그 느낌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교회에게 보낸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후서예요. 고린도에도 두 편의 편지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육신적이고 구원은 받았지만은 세상적이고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죄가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어요. 자기들에게 보낸 사도 바울을 폄하하고 목회자에게 하지 말아야 될 말까지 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예요. 그 교회에게도요, 두 번이나 편지를 보내잖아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보낸 편지의 첫 번째 편지는요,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 지나간 것이 아니고 오신다. 약속대로 오신다. 우리를 이 세상에서 종국적으로 결과적으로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전하는 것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핵심 내용이에요. 두 번째 데살로니가 후서는요, 이제 그렇다면은 구원받은 사람은 잠들지 말고 깨어 있어라. 신앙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딱 요약을 하면 반드시 오신다. 그리고 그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려면 후서는 교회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 즉 깨어 있어라 라고 주제를 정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 규모 있는 삶으로, 즉 질서 가운데 있는 삶으로 질서 안에서, 교회 안에서 주님을 만나야 돼요. 그 마음을 예수님 앞에 향하고 있어라. 예수님은요, 2000년 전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보고 계신 거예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보고 계시다라고 히브리서 12장 2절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십자가 위에 계신 예수님과의 눈마주침을 하고 신앙생활을 해가는 겁니다. 그래야지 우리의 삶은요, 굉장히 긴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깨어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절대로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 정말 주님이 오시기 일보 직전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 그 마음을 어떻게 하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4절로 22절입니다. 자, 이 말씀은요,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방향을 딱 정해주는 거예요. 이것이 규모 있는 삶이다. 이게 질서 가운데 사는 삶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규모 없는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안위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좇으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구원받고 마지막 시대, 주님이 오시기 일보 직전에 살아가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구나. 교회 안에서 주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기쁨이 있어요. 또 기도하는 가운데서 감사가 있어요. 여러분 삶이 항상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정말 힘들지만은요, 기쁨 때문에 또 감사함 때문에 견디고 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교회 안에서 살아갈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예요? 첫 번째, 성령을 소멸치 말고, 성령은 우리 안에 계시는데 우리 안에 계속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가르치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그분을 소멸한다. 야, 그분을 없는 것처럼 살아간다. 귀 막고 눈 막고 그리고 살아갈 수 있어요? 요것이요, 성령을 소멸하는 겁니다. 이유를 대는 거예요. 나를 인도하실 하나님 앞에요, 내 손을 붙잡고 있는 하나님 앞에요, 못 간다라고 튕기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을 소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언을 멸시치 말고, 이 예언은요, 계속해서 하나님은요, 교회를 통해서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하시는 겁니다. 마음을 정하라고 하는 거예요. 예언을 멸시한다, 이 말은 교회를 통해서 전해지는 이 말씀들, 설교들을요, 그 설교 위에 서는 것이 예언을 멸시하는 겁니다. 교만한 마음, 그 마음이요, 예언을 멸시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정말 교회 안에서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그리고 우리는요, 쭉 살펴봐야 돼요. 무엇이 중요한지 내 삶을 아침부터 저녁까지를 한번 쫙 살펴봐요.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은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 규모 있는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로 22절을 딱 이렇게 정해놓고요. 이런 말씀이 여기만 있겠어요? 수없이 있어요. 세 가지 규모를 항상 가져야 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적인 규모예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영적인 규모입니다. 우리는 육신대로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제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의 성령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규모를 먼저 정하자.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더 알려고 해야 돼요. 우리 구원받은 사람이요, 사람을 정말 안고 더 깊이 알려고 하고 알아서 더 도와주려고 하고 사랑하려고 하면 정말로 생명이 태어나게 되는 겁니다. 관계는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것이 더 알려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도록 해주셨죠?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도록 해주셨죠? 자, 하나님을 알면요, 큰 힘이 나요. 이전에 못했던 것을 할 수 있어요. 이전에 이기지 못했던 것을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을 알므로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가 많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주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잘 가라고 도와주실 거예요. 제일 앞서가신 분은요, 우리의 표대 되신 예수님, 예수님이 앞서가시고 우리의 목자 되신 분이 앞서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의 양이에요. 그의 기르시는 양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어떠한지 매번 살펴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 믿음의 관계가 확실해지면요, 옆에 있는 사람을 믿을까요? 사랑하게 될까요? 우리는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서로 사랑해줘야 될 대상이에요. 이해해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용납해주고 기다려주고 계속 해줘야 돼요. 그리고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믿음의 관계, 이 믿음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늘 스스로 확인해 보시라 이 말이에요. 말씀이 있으면은 그 기회를 타서 말씀으로 내 믿음을 확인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인하고 말씀 때마다 내 믿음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에 보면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물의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확히 되면 나의 위치가 아주 분명해져요. 교회 안에서 내 위치, 내 자리, 내가 지금 해야 될 것, 이것이 분명해져요. 그러면 그때 방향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내 위치는 어떤 위치인지, 순종하는 위치인지, 주장하는 위치인지 생각해보라. 두 번째, 방향에 대한 규모예요. 내가 내 가정에서 먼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내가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내 뒤에 있는 사람이 생명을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어요. 구원받은 사람이 자기 방향을 정확히 정하는 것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말씀의 기준이 있어요. 말씀은요, 방향이 정확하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때문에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정확한 이유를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은 그 약한 것에서 당신의 강함을 증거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 약한 상태에서 구원을 받았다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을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구원받고 나서 방향이 좀 틀어졌어요. 구원받기 전과 구원받은 이후의 방향은 틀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운전자가 바뀌었어요. 구원받은 이후에 운전자가 누구로 바뀌었어요? 운전 잘하시는, 한 번도 사고가 없으신 예수님으로 바뀐 사람, 구원받은 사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 예수님이 이름이 구원이거든요. 그 구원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내 주인 되었다. 내 운전대를 그분에게 맡겼다 이 말이에요. 인생의 방향이 정해지는 겁니다. 인생의 방향이 규모가 있게 되는 거죠. 이전처럼 살지 않는 이후로의 삶은요, 서툴고 부족하지만은 자주 넘어지지만은 그 방향을 잃지 않고 다시 일어나서 가려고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고요, 또 넘어질 수 있습니다. 또 마음의 어려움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방향은, 인생의 방향은 구원받을 때 예수님으로 정해졌어요. 방향이 정해진 사람은요, 어디서 많은 도움을 얻을까요? 성경에서 도움을 얻는 겁니다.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내 가치관은 세상적이었다 한다면은 구원받은 이후에는 성경적으로 되는 겁니다. 성경의 가치관이 이제 나에게 들어오는 거죠. 내 마음과 사뭇 다르지만은요, 성경의 가치관을 따라가려고 하는 거죠. 바로 그것이 나에게 주어지는 규모의 규모, 규모가 그렇게 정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생활의 규모가 있어야 돼요. 처음에는 영적인 규모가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방향에 대한 규모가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생활의 규모예요. 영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도 말을 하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따라서 교회 가운데서 가기도 하는데요. 생활은 실제 현실의 생활은요, 엉망이에요. 그러면은 뭐예요? 그 나무를 뭘로 안다고 돼 있어요? 열매를 보고 아는 겁니다. 생활의 규모는요, 우리에게 사명을 줘요. 방향으로는요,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이 때문에 불렀구나라고 하는 그 소명을 갖게 하지만, 생활의 규모는요, 이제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겠다는 사명감이 생긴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모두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요, 이제 그 삶으로, 생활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야 돼요. 머리로는, 생각으로는 다 돼도요, 생활이 안 되면은요, 본이 되지 않겠죠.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제가요, 가장 이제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형제들은 형제들에게 먼저 합니다. 우리 형제들은요, 제일 먼저 항상 하나님께 표대를 딱 잡고요, 마음을 잘 정해 주셔야, 방향을 잘 정해 주시라고. 내가 이렇게 방향을 정해야 우리 모두 산다. 그 방향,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라고 하는 방향, 내 마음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 방향을 정하시라 이 말이에요. 자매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자매들은요, 말을 줄여야 돼요. 말을 많이 하게 되면요, 실수가 많고 그 실수가 모두를 무너뜨리는 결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 자매들은요, 순종하는 것을 배워야 돼요. 가정에는 남편이 있습니다. 남편은요, 교회로 따지면은 목사의 위치예요. 중간에 역할을 잘해야 돼요. 정말 성도들에게는요, 우리 목사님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에게는 이 목사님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잘 설명해 줘야 되고, 근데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먼저 소중히 여기시고 그 다음에 가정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것이 정상이지, 다른 방향을 정하시면은 생활의 규모가 깨지는 겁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서는요, 정말 목회자를 소중히 여기고 기도할 수 있게 해줘야 되고요. 기도하게 해줘야 돼요. 우리 남편이 기도할 수 있다. 기도하는 것만으로 만족을 하셔야 돼요. 돈을 못 벌어도 기도하게 해줘야 돼요. 기도를 못하게 자꾸 자꾸 마음을 상하게 하면은요, 그 가정은 기도가 되지 않는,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가정이 될 겁니다. 가정의 역할을 정말 이제 나는 형제가 없고 자매 저만 있습니다. 그러면요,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주님이 그 가정의 목회자가 되시고 나는 그분을 모시고 함께 일하는 목회자가 되는, 그 임원이 되는 겁니다. 저희 집에는 임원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내가 또 다른 성도를 얻기 위한 거룩한 생활, 구별된 생활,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활을 해야만이 하나님 가족을 만들어주고 가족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이치고 하나님 우리에게 늘 보여주는 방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세 가지 방향을, 규모를 저희들이 생각을 해봤는데, 영적인 규모, 그 다음에 방향, 내 인생의 방향, 내 지금 어디를 보고 가고 있는지, 누구를 중심으로 가고 있는지, 세 번째로는 생활의 규모가 내가 진짜 생활로 드러나는 것이 얼마나 있는지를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의 규모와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의 굳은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렇죠. 규모가 딱 있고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딱 견고해지면은요, 어떻겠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정해질 때까지가요, 우리의 삶의 과도기라고 할 수 있어요. 아브라함에게도 과도기가 있었습니다. 모세에게도 과도기가 있었어요. 어려운 과도기가 있었어요. 야곱에게도 이삭에게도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것이 다 끝나고 나면은요, 어땠어요? 잔잔하잖아요. 출렁이던 큰 물결이요, 그것이 잔잔해질 때가 있잖아요. 삶이 잔잔해질 때가 언제냐면은 바로 규모 있는 삶, 그리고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는 삶이 딱 정해지고 더 이상 방해를 받아도 넘어지지 않을 때 우리의 삶은 잔잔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받은 정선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서 정말 그 있는 모든 곳에서 본을 보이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본을 보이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별과 같은 존재, 빛과 같은 등불과 같은 그런 존재들이 모두 되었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입니다.